자, 반갑습니다. 어, 강의 계획서상으로 진도표의 마지막 부분인 Change of Basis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Change of Basis가 일단 뭐 하는 거냐? 크게 원래는 얘를 먼저 배우고 이제 linear transformation 얘기를 하는데 저는 linear transformation을 먼저 하고 했으니까 뭐 이런 거예요. 어, 우리 맨날 하던 외계인 있잖아요. 봐봐요. 어, 어떤 점이 있어요. 이 점의 좌표가 우리가 읽었을 때 삼,사라고 쳐봅시다. 그러면 외계인이 있어요. 그놈의 외계인. 외계인의 좌표는 요거예요. 요거로는 이 점의 좌표가 몇 콤마 몇일까가 궁금한 거야. 음. <clears throat> 그러니까 W의 배, 배 다른 basis로 읽은 좌표가 궁금한 거예요. 이걸 구하고 싶은 거야. 어떻게 구하느냐라는 게 change of basis입니다. 일단 어떻게 구하는지부터 얘기를 하고 시작을 할게요. 결론부터 말하고 시작을 할게요. 자, 보세요. 어, 사실 이 내용은 우리 선대 멘토링 제가 맨날 다시 보라고 부르짖는 그 육 주차에서 했던 얘기긴 합니다. 자, 보세요. 어, 우리가 쓰는 basis가 요거고 외계인이 쓰는 basis가 요거예요. orthogonal한 건 별로 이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리기 편해서 이렇게 그린 거예요. 음, 여기를 그러니까 어, 어떤 점이 있는데 대충 여기라 치고 그리기 편하게 여기로 옮겨졌습니다. 오케이? 옮겨졌어요. 이 점이 이 점으로 옮겨졌습니다. 이 점의 좌표가 어, 예를 들어서 이 친구가 이제 일, 영이고 이 친구가 영, 일이죠. 그럼 여기가 일, 일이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여기가 뭐 일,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 일이다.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영, 이가 된다. 그죠? <clears throat> 자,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일, 일, 마이너스 일, 일 이렇게 적은 요 행렬이 시사하는 linear transformation이다. 그죠? 보이시죠? 자, 그럼 보세요. 자, 우리는 이제 이 점 자체에 집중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이 점은 영,이라는 거는 우리가 읽은 거고 외계인은 이 점을 뭐라고 읽을까? 라고 하면 외계인은 이 점을 여전히 일,일이라고 읽을 거예요. 왜? 자기네들의 좌표 체계 기준 일,일로 가면 영,이가 나오니까 그렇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번역기인 거야. 번역기인 거야. 어떻게 번역을 하고 싶냐? 내가 읽는 거를 외계인이 뭐라고 읽는지가 궁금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영,이라고 읽는 좌표를 외계인은 일,일이라고 읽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어떤 거냐? 영,이를 넣으면 일,일을 뱉어주는 게 아니라 일,일을 넣으면 영,이를 뱉어주는 행렬이란 말이지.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번역기는 이 행렬 A의 inverse가 되겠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뭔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뭔 말인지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마도. <clears throat> 자, 근데 <clears throat> 이게 일단 첫 번째 아이디어예요. 두 번째 아이디어는 이제 우리의 번역기가 아니라 외계인 일, 외계인 이 사이에 번역을 해주고 싶은 거야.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자, 일단 아까 그거를 좀 복구를 해놓고 하는 게 낫겠다. 자, 이건 여기다 두고. 그러니까 우리말을 외계말로 바꾸는 게 A 인버스인 거예요. 오케이? A라는 거는 외계인의 basis를 일자로 적어준 행렬인 거고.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근데 우리의 목표는 외계인 일과 외계인 이의 번역기를 만드는 거예요. 어떻게 만드냐? 중간에 우리말 버- 우리말을 하나 싹 끼워 넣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렇게 두 개로 갈라지게 되겠죠. 그죠? 자, 외계인의 말을 우리말로 바꾸는 번역기랑 우리말을 외계인의 말로 바- 바꾸는 번역기가 있는데 이 번역기는 그냥 A입니다. 그러니까 이 외계인의 basis를 쭉 쓴 행렬을 A라고 하고 이 외계인의 basis를 쭉 쓴 행렬을 B라고 치자는 거지. 우리말을 외계말을 우리말로 바꾸는 번역기는 A죠. 그죠? 그리고 우리말을 외계말로 바꾸는 번역기는 inverse를 붙여줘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죠. 합성을 했으니까 이렇게 계산이 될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요거가 A에서 읽은 A로 읽은 거를 B로 바꿔주는 change of basis matrix가 되는 거예요. 이 행렬을 앞에다 곱해주면 A라는 행성에 사는 외계인이 X라는 벡터로 읽던 좌표를 B라는 행성에 살고 있는 외계인이 뭐라고 읽는지를 뱉어주는 행렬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거를 구해야 되는데 어떻게 구하냐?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예전에 A 인버스를 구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방식이 가우스 조던 method였죠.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 부분을 i로 만들면 이 자리에 A 인버스가 생긴다라고 했던 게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러면 여기도 거의 똑같아요. 우리의 목표는 B inverse A를 만드는 거니까 이 자리에 B를 쓰고 이 자리에 A를 쓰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elementary row operation을 해서 여기를 i로 만드는 행위는 사실상 B 인버스를 앞에다 곱하는 행위와 같으니까 이쪽에도 B 인버스가 곱해지겠죠. 그러니까 이 자리에 A에서 B로 가는 change of basis matrix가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Change of basis matrix는 어떻게 notation을 하냐? 제 기억에 맞다면 이렇게 notation을 하는 걸로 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A에서 B로 바꾼다. 이렇게 notation을 하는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오, 되게 유용하네요. 그럼 그냥 선형대수 일 학기 때 할 때 배우지 뭐하러 지금 와서 배우냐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음, 사실 저도 동감이긴 해요. 그러니까 similar를 배우기 전에 change of basis를 배우면 훨씬 쉬울 텐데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만 일단 <clears throat> 왜 굳이 여기서 이 얘기를 꺼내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해볼게요. 얘네들은 일단 지워두고 motivation입니다. 자, 아까의 예시, 그러니까 위에서 우리 전 시간에 이 미분이니 뭐 함수의 transpose니 이런 것들을 linear transformation으로 나타내고 대응되는 행렬을 찾는 작업을 해봤어요. 그죠?
<clears throat> 우리는 이제 그 작업을 할 때 대응되는 행렬을 찾을 때를 잘 생각을 해보자고. 그랬을 때 우리는 무엇을 중심으로 했냐 보세요. 이 좌표를 쓴다. 애초에 우리는 지금 정해져 있는 벡터 공간이 아니라 임의의 벡터 공간을 지금 알엔으로 보내면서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과정에서 우리는 isomorphic을 어떻게 잘 잡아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standard basis와 일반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이 standard basis와 x 세제곱, x 제곱을 매핑을 시켜줬는데 이거는 굉장히 자의적으로 작동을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basis를 십, 예를 들어서 천을 x 세제곱이 아니라 일로 매핑시켜도 되는 거예요. 아무 문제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basis와 매핑을 시키느냐에 따라서 어떤 linear tran 어떤 대응되는 행렬이 달, 해- 대응되는 행렬은 달라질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나오죠. 이 표현에는 출발지의 basis와 도착지의 basis가 각각 이것이라는 사실이 함의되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뭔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ax 세제곱 더하기 bx, 아니 A, 지금 이 행렬 이거 자체가 이거 자체가 잘 보시면 어 ax 맞네. ax 세제곱 더하기 bx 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를 a, b, c, d로 매핑 시켰다. 그러니까 벡터 a, b, c, d로 매핑 시켰다라는 것 자체가 함의되어 있는 거야. 이 과정에서는 standard basis를 가져오고 그리고 그거를 a x 세제곱에 대응시켰다. 이런 과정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야. 자, 만약에 출발지와 도착지 중에 도착지의 basis가 이걸로 바뀌었다라고 가정을 해보죠. 그러면은 보세요. 이거를 미분하면 삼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이비엑스 더하기 c잖아요. 그죠? 자, 요거의 p를 통해서 보내면은 a, b, c, d가 되는데 얘는 반대로 C, 이 비, 삼에이, 영 이렇게 써지는 거야. 아까 전이랑 생긴 게 다르죠. Linear transformation이라는 사실은 변화가 없어요. 그리고 같은 linear transformation이라는 사실도 변화가 없는데 대응되는 벡터가 달라진 게 보이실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대응되는 행렬도 바뀌겠죠. 어, 이거 되게 similar랑 느낌이 비슷하다. 그쵸? Similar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거랑 similar에서 우리가 가져왔던 아이디어랑 똑같은 걸 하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밑에 또 이제 그림으로 예시를 들어놨는데 이 친구랑 이 친구를 이렇게 보내고 여기서 이렇게 보낸데, 자, 이, 이게 아까 일 번이 요거고 이게 이 번이 요건데 지금 보면은 달라졌잖아요. 그러니까 여 파이랑 여 파이가, 그러니까 여러 개의 종류의 isomorphism이 존재할 수 있잖아. 여기에 있는 isomorphism은 지금 뒤집고 있는 거야. Basis를. 그러니까 이 isomorphism은 천을 일로 대응시키고 있는 isomorphism인 거야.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isomorphism이 달라졌다 보니 그게 그거긴 한데, 그러니까 같은 t는 결국 같잖아. T prime t는 결국 같은 거잖아. 근데 다른 행렬과 다른 linear transformation에 대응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뭘 해주냐?
Change of basis를 중간에 끼워주는 거를 하는 걸로 해결을 하겠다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돼 있냐? 자, 보세요. 이게 우리가 원래 처음에 했던 거죠. 자, basis를 보세요. 자, 요거에서 요거로 바뀌어서 요걸로 가서 요걸로 갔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요걸 basis로 하고 요걸 basis로 하는 상황에 이걸 본 거야. 근데 우리가 하고 싶은 건 요걸 요거로 대응시키는 거야. 그러니까 basis에 depend 되어 있잖아, 지금 우리의 행렬 연결이. 그치? 근데 우리는 이 행렬에 좀 자유롭게 어떤 basis를 선택하더라도 편안하게 linear transformation을 잡고 자유자재로 변경하고 싶다는 거야. 이 부분을 건드리지 않기 위해서 여거를 찾는 게 어려우니까. 보면은 그래서 여기를 통으로 바꿔야 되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그대로예요. 여기까지 아니지, 여기 여기까지 똑같아요. 근데 여기서 basis를 바꾸고 내려가게 되는 거지. 그럼 이 change of basis가 중간에 낑겨 들어갔으니까 basis를 바꾸는 게 가능하겠죠. 그리고 아까 말한 그 번역기 어쩌고 하는 얘기가 여기에 나오는 거예요. 번역이 가능하냐? 번역기를 어떻게 하냐? 이런 식으로 중간에 내가 가지고 있는 standard basis를 가운데 끼워 넣었고 가우스 조던 매트릭스를 오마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되고 basis 변환의 notation은 요거다 라는 것까지 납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 change of basis는 크게 두 가지 용도로 사용이 돼요. 첫 번째, 문제에서 그냥 대놓고 간단한 문제로 어, 뭐 내가 읽은 좌표가 이거다. 이 basis로 읽은 좌표를 구해보세요 라고 하면 얘를 쓸 수 있겠죠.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orthogonal matrix, orthogonal 혹은 orthonormal basis를 사용할 때는 그걸로 읽은 좌표를 계산하는 게 엄청 쉬웠다라는 얘기를 했던 게 기억이 나시죠? 근데 새로운 basis, 그런데 그런 basis가 아닌 일반적인 basis가 주어졌을 때는 그것이 좀 더 난이도가 높다라는 얘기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거 그게 그 방법을 지금 여기서 이제서야 알려주고 있는 거다라는 거고 notation을 이렇게 하시면 되고 구하는 방법이 조금 헷갈릴 수 있지만 방금 제가 얘기한 것처럼 저는 진짜로 매번 헷갈려서 이 그림을 항상 그려요. 이걸 실제로 항상 그려요. 그러니까 점 하나 찍어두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걸 항상 그려요. 점을 하나 찍어두고 이 점의 좌표를 이걸로 쓰고 그러면 보낼 때, 그러니까 이게 inverse다 보니까 조금 헷갈릴 수 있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아이디어를 정확하게 가지고 계셔야 이해가 편할 거다. 실제로 저 제가 이 학년 때 이걸 들을 때는 전 이게 마지막까지 너무 헷갈려서 진짜 시험 보기 직전까지 달달 외운 다음에 시험지 받자마자 위에다가 공식을 써두고 풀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중간고사 범위가 되게 넓은데 orthogonal에 되게 복잡한 것들 많잖아요. 그런 것들 다 제쳐두고 이거를 외웠었는데 사실 외울 필요가 없다라는 거를 조금 많이 늦게 깨달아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중간고사 범위가 마무리가 되는 거고요. 계획서상으로 어플리케이션을 제외한 중간고사 범위를 구월 육 일 내에 끝냈습니다. 아유, 고생했다 나 자신. 님들 이 영상을 언제 볼지 모르겠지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끝.
이제 그 다시 이제 뒷부분은 <clears throat> 아, 그래서 이 뒷부분에서 이제 뭘 하게 되는지 이제 기말 범위에 대한 얘기를 간단하게 해드리면, 이제 우리가 선형변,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일 학기 때 했던 거는 죄다 abstraction에 성공을 했어요. 그렇잖아. 지금 보면은 linear transformation까지 했으니까 뭐 PDP inverse 이런 거는 뭐 굳이 abstraction을 할 필요가 없겠죠. 그건 행렬 안에서 정의되어 있는 것들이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아직 안 한 게 뭐냐? 내적이랑 거리랑 길이를 아직 안 바꿨어요. 아직 우리가 그걸 안 했어요. 그 추상화를 안 했어요. 이거에 대한 추상화를 한 이후에 최소 거리라는 개념을 활용, 최소 거리를 갖게 하는 점을 찾기, 점 찾기라는 컨셉의 이야기를 쭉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거에 대한 이거랑 완전히 좀 다른 결의 이야기로 에스브이디라고 하는 조금 멀어진 조금 다른 종류의 이야기를 또 하게 되고 선형대수 이가 이제 마무리가 되게 될 거예요. 아무튼 중간고사 화이팅. 뭐 이 얘기를 지금 구월 육 일에 중간고사 화이팅 이러고 있네요. 아무튼 여기까지가 중간 범위예요. 수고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되게 근데 생각보다 분량 적지 않네요. 아무튼.